이번 강의에서는 무릎 바깥쪽 통증의 원인과 그 해결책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무릎 바깥쪽이 아프다. 가장 많은 어떤 통증 부위를, 아니면 통증을 호소하는 어떤 부류를 말해라고 한다면 저는 장경인대염이라고 말하고 싶어요. 근데 라이더분들은 그게 장경인대염인지 모르죠. 저는 딱 이제 그 말을 들으면 아, 무릎 바깥쪽 어디가 아프다 하면 아, 안장이 높구나. 바로 답이 나옵니다. 장경인대염은 안장이 높기 때문에 나타나는 어떤 통증이고, 무릎 바깥쪽에 뼈와 인대가 마찰 때문에 발생하는 어떤 통증이라고 보는 게 맞을 겁니다. 그리고 무릎, 무릎 바깥쪽의 통증은 또 원인 중에 하나는 안장다리입니다. Toe in, toe in 된 상태에서 무릎 바깥쪽에 어떤 과도한 부하가 집중되기 때문에 나타난다. 그리고 또 하나, 골반의 크기보다 요 페달하고 페달 그 사이 거리 Q factor가 좁은 경우, 페달링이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될 때도 무릎 바깥쪽에 통증은 발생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구체적으로 한번 살펴볼게요. 가장 무릎 바깥쪽에 가장 흔한 통증은 장경인대 증후군이다. 장경인대 증후군. 요 뼈하고 요 인대, 요 장경인대하고 마찰이 생기는 거죠. 무릎이 적당히 펴졌다가 굽혀지면 상관없는데 이게 과도하게 펴지니까 쭉쭉 하니까 이거 뚝뚝 하는 거죠. 뼈하고 인대하고 뚝뚝, 여기에 뚝뚝 마찰이 생겨요. 그것 때문에 장경인대염이 발생하는 겁니다. Toe in. 자, 평범한 일상 보통적인 어떤 위치라면 이건 toe out이죠. Toe in. 이렇게 됐을 때 무릎 바깥쪽에 통증이 발생한다는 겁니다. 이런 무릎 바깥쪽 통증이 발생한다. 그 다음에 무릎이 안쪽으로 모인다. 무릎이 안쪽으로 모인다. 바깥쪽이 무너진 거죠. 그래 무릎이 안쪽으로 모입니다. 이렇게 됐을 때 무릎 바깥쪽에 어떤 통증이 발생한다. 그 다음에 스탠스 너비가 좁다. 아까 말했듯이 Q factor, 에, Q factor가 좁은 경우 페달링이 이렇게 된다 했죠. 그럴 때는 Q factor를 넓혀줘야 돼요. 넓혀줘야 되겠죠. 그래서 에, 좁은 바닥 브라켓은 나중에 넓은 걸로 바꾸고, 크랭크 만곡이 적다. 크랭크가 일자다. 예를 들어 일자면 좁은 게 더 좁아지겠죠. 그래서 만곡이 좀 큰 거, 좀 벌어진 거, 그러면 Q factor가 좀 커지겠죠. 그런 원리, 이런 원인 때문에 바깥쪽 통증이 발생합니다.
안장이 높거나 낮다. 기본이죠. 이거부터 잡고 그 다음에 디테일하게 Q factor를 조정한다든지 해야 되겠죠. 안장 위치가 너무 뒤쪽에 있다. 너무 뒤쪽에 있다는 말은 다르게 말하면 안장이 높다는 것과 똑같은 말입니다. 무릎 최대 각도가 커진다는 거죠. 그랬을 때 아까 말했던 장경인대염이 발생할 수 있다. 낙차 후, 낙차 후에도 어떻게 보면 관절에 손상이 한번 간 상태이기 때문에, 간 상태이기 때문에 무릎 바깥쪽에 통증이 생길 확률이 높겠죠. 예. 체질적으로 골반이 넓다. 제 친구 중에 몸무게 백십 킬로그램 되고 골반이 큰 친구 있어요. 그리고 또 경륜 선수 중에 별명이 궁뎅이라는 친구가 있어요. 그 친구도 골반이 커요. 그런 경우에는 Q factor를 좀 크게 해야 되겠죠. 크게. 다리 길이가 차이가 난다. 다리 길이가 차이가 난다. 근데 왜 무릎 바깥쪽이 아플까? 자, 거기서는 중요한 게 뭐냐면 짧은 다리 쪽은 쭉 뻗어줘야 되죠. 상대적으로. 그런 경우에 무릎 바깥쪽, 짧은 다리 쪽에 바깥쪽 통증이 발생할 수 있다. 내반슬, 무릎이 양쪽으로 놓이는 어떤 형태, 안짱다리. 그 다음에 둔근이 뻣뻣하다. 둔근이 뻣뻣하다. 뭐 유연성이 부족하면 뭐 통증이 생기는 건 당연한 일입니다. 이치입니다. 예. 이런 원인 때문에 무릎 바깥쪽에 통증이 발생합니다. 자, 해결책, 솔루션 한번 살펴볼게요. Toe out을 해라. Toe in. 안장다리 때문에 그렇다면 toe out을 해라. Toe out 한다고 이렇게 할 필요는 없죠. 적절하게 유지해라. 근데 내가 원래 안장다리다. 예전에 어떤 분이 피팅을 하러 오셨는데 자기 약간 안장이래요. 근데 옆에 자전거 자기보다 조금 더 오래 타신 분이 한마디 하는 거예요. 야, 내가 클립 피팅 해줄게. 어떻게 피팅을 했는지 아십니까? 그야말로 이렇게 피팅을 해가 온 겁니다. 그러니까 무릎이 안 아플 수가 있습니까? 안 아플 수가 있어요. 물론 어, 라이더의 체형에 맞는 어떤 피팅이 필요하죠. 필요하죠. 하지만 너무 정석대로 그렇게 피팅한다면 그거는 현실을 반영하지 못하는 피팅입니다. 만약에 그렇다면 약간 수평으로 만드는 걸 저는 추천합니다. 예. Floating 페달이 오 도 이내, 이거는 뭐 불변율입니다. 처음 초보들의 경우는 이 floating이 오 도 이상 되는 뭐 스피드 플레이 페달이나 아니면 뭐 룩이나 아니면 뭐 시마노 클립 중에도 유격이 큰 게, floating 각도가 큰 게 있어요. 그런 걸 사용하다가 차츰차츰 익숙해지면 floating 각도가 작은 거 오 도 미만으로 사용해라. 그 말입니다. 안장 높이, 예, 안장 높이. 무리한 라이딩을 금지해라.
예, 욕심이 있어서 아니면 뭐 의욕이 넘쳐서 열심히 타는 건 좋은데 제대로 된 피팅을 한 다음에 그런 어떤 욕구를 채워라. 저는 그렇게 말을 해주고 싶습니다. 뭐가 먼저고 뭐가 후인지를 알고 라이딩을 하셔야 된다는 거죠. 잘못하다가는 오히려 운동이, 라이딩이 독이 될 수 있습니다. 자전거 fitter 입장에서는 꼭 제가 뭐 돈을 많이 벌기 위해서 피팅 많이 하기 위해서 제가 이렇게 피팅 해라고 꼭 그것만은 아닙니다. 그 이면에는 음, 자전거 탄 어떤 경험자로서 피팅이 중요하고 부상 방지, 그리고 어떤 편안한 피팅, 아, 편안한 라이딩, 그 다음에 경기력을 높이기 위한 어떤 에, 효과 측면에서 엄청난 효과가 있다는 걸 제가 몸소 느끼기 때문에 그 피팅의 중요성을 말을 하고 있는 겁니다. 에, 스탠스 너비, 아까 말했죠. Q factor, 스탠스 너비, 요거죠. Q factor. 엄밀히 따지면 요 크랭크, 크랭크 사이, 요게 Q factor지. 이걸 넓히는 방법은 뭐가 있을까요? 이 크랭크 모양이 약간 더 벌어진 거, 약간 더 벌어진 걸 타면 Q factor 커지겠죠. 그 다음에 요 사이에, 요 사이에 이렇게 space, 이 밀리미터 space도 있고, 요렇게 긴 거, 요 한 일 센티미터, 이 센티미터 되겠네요. 이런 것도 요 안에 이어서 더 바깥쪽으로 넓게 할 수 있다는 거죠. 이렇게 스페이스를 삽입할 수도 있다. 자, 이걸 삽입하기 위해서는 어떤, 어떤 절차가 필요할까요? 영상 분석이 필요하겠죠. 이렇게 영상 분석을 통해서 이 각도를 측정하는 겁니다. 이 길이도 측정하고, 그래서 어느 정도 수준인지 한번 확인해보고, 확인해보고 적당한 수준의 어떤 길이를 넓혀주는 게 필요하겠죠. 이런 피팅은 진짜 디테일한 피팅입니다. 저도 아직 이렇게 피팅을 해보지 않았어요. 특히 동호인분들은. 선수들도 이렇게 디테일하게 피팅을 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진짜 고도의 어떤 영 점 영영일 초를 다투는 어떤 국가대표나 아니면 엘리트 선수들은 아마도 차후에는 초정밀 피팅이 필요할 걸로 예상이 됩니다. 과학이 접목이 돼야 되겠죠. 음, 보다 넓은 브라켓, 그 다음에 보다 넓은 크랭크, 이런 걸 통해서 우리는 스탠스 너비, Q factor를 넓힐 수가 있다. 자, 이 부분은 우리 Q angle이라고 합니다. Q angle은 골반하고 무릎하고의 어떤 요, 요 각도, 요거는 Q angle이라고 합니다. 골반이 크면 클수록 Q angle은 크겠죠. 그러면 상대적으로 Q factor는 똑같은 상황에서는 어떻겠습니까? 이게 많이 벌어진 여성의 경우가 무릎 바깥쪽의 통증이 더 심할 수 있겠죠. 심할 수 있겠죠. 그래서 이론적으로는 여성분들이 더 넓은 어떤 Q factor를 형성해야 된다. 형성해야 된다. 형성해야 된다.
자, 이번 시간에는 무릎 바깥쪽 어떤 통증의 원인과 거기에 대한 해결책을 한번 살펴봤습니다. 가장 큰 원인은 toe가 in, in, 안짱다리, 안짱다리. 그 다음에 과도하게 무릎이 뻗어지는 안장이 높은 경우나 너무 뒤에 앉았을 때 나타나는 경우, 그럴 때 우리는 장경인대염이 발생할 확률이 높습니다. 그리고 음, 아까 말했던 이 골반 크기하고 요 Q factor의 어떤 차이, 차이가 너무 크면 이런 페달링이 나오기 때문에 무릎 바깥쪽에 어떤 통증이 발생한다. 그럴 때는 Q factor를 넓혀둬라. 이런 부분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전거 피팅은 선택이 아니라 필수입니다. 지금까지 PKJ 자전거피팅연구소 박광진 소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